화염의 신 파이곤. 음. 음. 그나저나 이걸로 대체 뭘 어쩌라는 거지? 혹시 이걸로 파이곤과 아이곤을 소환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어, 한번 해보자. 슈퍼리온, 파이곤, 아이곤, 소환! 네. 아 뭐야, 그런 워치도 없는데 너 어떻게 소환하냐? 아, 난 렌이 소환하라고 해서 형이 먼저 했거든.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화산으로 와라, 화산으로 와라, 화산으로 와라. 어, 화산 쪽에 파이곤이 잠들어 있대. 네, 그걸 어떻게 알아? 이 모래시계에서 소리가 났어. 한번 가보자. 어, 파이곤, 여기 있으면 제발 우리를 도와줘. 벽을 부수자. 토네이도 어, 블레이드. 네, 네, 선클라이머. 파이곤. 오랜만이군, 친구들. 날 깨워줘서 고맙다. 근데 왜 날 찾아온 것이냐? 야, 부탁이야 파이곤, 우리하고 같이 싸워줘. 내가 왜 그래야 하지? 네? 오메가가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거든. 그래, 좋다. 기꺼이 같이 싸워주지. 고마워. 또. 이 녀석들, 지난번엔 내 꼬리를 잘 도망가뜨리고 도망갔겠다. 응, 응? 한 녀석이 더 늘었군. 그래봤자 우릴 이길 순 없어. 어, 적당히 하시지. 간다. 응. 야부티라, 이번엔 내가 싸우게 해줘. 어, 그래, 이번엔 네가 싸워라. 어, 디. 렛, 우리가 가자. 좋아 형. 슈퍼리온, 어, 닌자리터 합체.
자, 덤벼보시지. 내가 상대해주마. 아, 예, 됐어. 음, 버닝 웨이브. 버닝 웨이브? 파이곤! 무슨 일인진 잘 모르겠지만 도와주마. 와, 동시에 끝나. 좋다. 오이, 나 선수가 버닝 웨이브. 어디 두고 보지 예성. 음, 도와줘서 고마워 파이곤. 어, 아니 고맙긴 뭘. 그나저나 아이곤은 어디 갔고 왜 너 혼자 있어? 그건 그때 힘이 돌아오면서 우린 다시 헤어지게 됐거든. 분명히 이 모래시계가 아이곤이 있는 장소를 알려줄 거야. 빨리 가보자. 그래. 친구들이여, 빨리 와라. 친구들이여.